저는 32살입니다. 남자친구는 3년 만났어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빌라는 전세로 제 돈과 부모님 돈 합쳐서 4억입니다. 근데 빌라가 옛날식 21평 빌라인데 안은 전부 리모델링해서 훨씬 넓게 쓰고 있고 혼자 살기 시작한 이후로 이렇게 넓은 집에 처음 살아봐서 TV부터 워시타워, 드레스룸, 에어드레서 그릇, 커피머신, 밥솥, 에어프라이어, 공청기 등등 모든 살림살이 다 구비해서 진짜 누구든 몸 많아서 살아도 될 정도입니다. 교통도 편하고 집도 넓어서 전세 끝날 때가 벌써 걱정될 정도예요. 남자친구와는 작년 여름부터 결혼 얘기가 나왔고 각각 집에 인사도 드렸습니다. 주말에 제 집에 남친과 어머님을 모셨고 제 딴에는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거 이것저것 만들어서 저녁 상차림을 했습니다. 원래 약속 시간보다 15분 정도 먼저 오셨고 마침 저는 국이 약간 짜서 물을 더 넣고 상을 차렸습니다. 저녁 식사를 다 마치고 차랑 과일을 가지고 왔는데 어머님이 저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너는 가정교육을 다시 받아야 할 것 같구나. 국에는 수돗물을 넣는 게 아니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집은 군인 가족으로 파주에 살았습니다. 저 어릴 때 파주는 엄청 시골이라서 지하수 먹고 살았어요. 그때는 정말 정수기도 별로 없을 때였고 저는 진짜 어릴 때 논두렁에서 뒹굴고 찔레꽃 줄기 까먹고 그랬어요. 그렇게 살다가 대학 가고 취업하면서 서울로 온 케이스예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집은 여전히 국 끓일 때 밥할 때 모두 수돗물로 하고요. 마시는 물만 정수기로 마십니다. 집 수도에 모두 필터 끼고 살고 있고 정수기는 없고 물 식혀서 먹습니다. 그런 배경에서 살다가 갑자기 어머님이 저런 얘기를 하니 순간 어버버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쳐다보니
사실 나도 놀랬어. 어떻게 수돗물로 밥을 하는지 나도 이해를 못했거든. 네가 계속 시골 살아서 모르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100번 양보해서 제가 몰랐다 치더라도 가정교육 운운하는 거는 너무 오버 아닌가요? 어머님이 저보고 가정교육 얘기하시면서 그 뒤에는 결혼에 대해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아파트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서울은 아파트 전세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저는 제가 사는 집에 엄청 만족하거든요. 방도 3개나 되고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에 남자친구가 몸만 들어오고 남자친구 전셋집은 전전세를 줘서 월세 받자고 했어요. 그걸 알고 계신 어머님이 저에게 어떻게 신혼살림을 구질구질한 빌라에서 쪽팔리게 시작하냐며 저보고 성격이 좋은 건지 멍청한 건지 모르겠다고 돈을 둘이 합쳐서 아파트를 살 생각을 안 하고 왜 이렇게 안주하냐며 시골에서 살아서 그러냐고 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열이 받고 제가 어버버하다 찻잔 떨어뜨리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눈치를 챘는지 조금 있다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곤 전화 한 통 없다가 제가 다음날 퇴근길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보고 기분은 나쁠 수 있지만 그건 본인 어머니 말씀이 맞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네가 너무 불쾌한 표정을 지어서 당황해서 나왔대요. 저보고 그렇게 어른한테 표정을 지으면 가정교육 못 받았다고 생각하시니 다음에 뵐 때 꼭 해명하라고 합니다. 본인 엄마한테도 저한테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한 거는 엄마가 잘못했으니 다음에 만났을 때 꼭 사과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답니다. 그렇게 전화를 끊었는데 또 열받는 거예요. 왜 저는 그 순간 받아치지 못했을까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나 한꺼번에 쏟아냈습니다. 우리 집도 어디 가서 꿀릴 집안 아니야. 연봉도 내가 더 많고 직장도 내가 더 좋고 너는 몸만 들어오면 된다는데 그게 그렇게 자존심 상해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결국 네 얘기는 어머님이 직설적이었다는 게 문제인 거지. 본말 뜻은 문제가 아니라는 거잖아. 내 앞에서 고상한 척 하지 마. 하고 나왔습니다. 정말 다른 분들은 정수기로 음식하시나요? 다른 분들이 정수기로 음식하신다고 해도 사실 헤어지고 싶어요. 가정교육을 운운한 거 자체가 기분이 너무 나빴거든요. 제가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